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 구쎈 카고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일반 7m 50짜리 카고가 아니라 앞 타이어는 고하중이 들어가고 320마력의 ZF 오토미션이 들어가 8m 40짜리의 이 카고트럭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 당시 22년 모델이고요. 22년 등록에 23년형으로 나오고 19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외판상 사고가 전혀 없었고요. 뭐 어디 하나 뭐 흠잡을 곳 없는 차량이니까 한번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외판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네, 그리고 하부 보강도 잘 되어 있고 사다리도 달려 있고 캐리어도 상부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. 그리고 소모품이 앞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그냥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깔깔이도 지금 앞열부터 끝까지 다 촘촘하게 아주 큼지막한 걸로 다 달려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연료 탱크도 두 개를 옵션을 하나 더 넣으셔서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중간에 공구함 큼지막한 게 이렇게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바닥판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, 바닥에 저기 하나 흠잡을 때 하나가 있는데 저거는 저희가 이제 그 사장님이 찍혀서 저렇게 되어 있어서 저거는 하나 교환을 해드릴 겁니다. 신품으로 똑같은 걸로. 그 다음에 당연히 후축이고요. 적재함 길이가 8m 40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쓰시다가 나중에 윙으로 구변을 하셔도 제원이 아주 좋게 제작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반대편도 한번 보실게요. 반대편도 보시면은 전체적인 컨디션은 사용감은 있지만 굉장히 괜찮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SCR 장치가 위쪽에 달려 있고요. 반대편에도 공구함 큼지막한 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차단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, 타이어 소모품 상태는 축 타이어까지도 다 좋습니다. 그래서 뭐 보실 거 없고, 자, 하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조그만하게 지금 이제 나무 같은 설치할 수 있게끔 공구함도 기다란 게 하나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실내 보시면은 실내 안에 방음 처리도 일대 차주님께서 이제 꼼꼼하게 잘 해 놓으셔서 이렇게 안에 실내 풀 방음 처리 다 되어 있고요. ZF 오토미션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안에 필요하신 거는 다 달려 있고요. 이제 보시면은 낮은 등급의 차량이 아니라서 이렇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도 다 이시리 시트 이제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정리해 드리자면 구쎈 22년 등록에 19만 킬로 주행했고요. 거기다가 적재함 길이는 8m 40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고 1인 신조였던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음트럭 오셔서 매장 방문해서 직접 보시면 되겠고요. 뭐 나중에 뭐 카고로 운행하시다가 윙으로 제원을 바꾸셔도 되고요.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에 옵션도 완벽하니까 편안하게 매장 방문해서 직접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